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hat's in my bag 컨텐츠로 시작을 하게 된 한국체육대학교 아나운서 허성미.
홍익대학교 si bel homme 조성윤.
오늘은 한국체육대학교 조정부 선수들과 함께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가 엄청 되는데요.
너무 기대가 돼서 제가 홍대 쪽에 사는데 한 시간 넘는 거리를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왔어요.
종희 선수, 유진 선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체육대학교 조정부 선수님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학과 이일학번 조정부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학과 일 학번 이종희입니다. 배를 타가지고 노를 잡아서 천 미터를 누가 더 빨리 오냐를 겨루는 종목이에요. 네.
전부 다 이천 미터를.
네, 공통된 미터가 이천 미터예요. 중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천 미터, 뭐 고등학교 때부터는 다 이천 미터 이런 식으로.
아. 김유진 선수는 우리 또 박수를 드려야 되는 게 아시안게임에 이번에 출전을 하셨어요. 일단 박수 한번 드려주세요.
와.
소감 한마디.
아시안게임 나갔다 와서 정말 영광이고요. 좋은 결과를 얻진 못했지만 준비하는 과정과 다른 나라 선수들과 이제 배우면서 배웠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뜻깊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체대 졸업한 선배랑 같이 뛰게 됐습니다.
안희주 선수랑 같이 하셨는데 같이 체대를 나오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같이 전국체전에 나와서 격-, 똑같은 종목에서 금메달 따셨더라고요.
네. 네네.
앞머리도 잘라주시고 칠월에.
네, 맞습니다.
맞죠?
네?
네.
네, 그것까지도.
네. 그 안희주 선수랑은 호흡이 그럼 그때부터 잘 맞아서 지금까지 계속 인연이 이렇게 이어지는 건가요?
네, 호흡도 잘 맞고 어머님들끼리도 잘 아는 사이고.
아, 원래가 조정을 하기 전부터.
네. 네네.
아, 충남 예스. 저도 같은, 저도 충남 사람인데 충남 이런 데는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그런 게
아, 진짜?
네, 맞아요, 맞아요.
있어가지고.
맞아요.
와, 대박.
두 분 또 공통점 있으신 거 아세요?
뭐죠?
뭐지?
이천이십 년 화천 평화배 전국 조정대회에서 두 분 다 쿼드러플 스컬에서
아,
아,
금메달 따셨어요.
어, 아, 그랬구나.
아, 코도.
네, 맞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맞으시죠?
아, 저희도 몰랐던 사실인데.
아, 진짜요?
몰랐던 사실.
네, 아, 아, 네.
오월에 크로아티아 갔다 오셨죠? 그 스플릿 대학교 가시기 전에 다 같이 거울에서 영상 찍으시면서 춤을 가르쳐주고 오겠다 라고 말씀하신 거 기억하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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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의 춤을 전파.
그 얘기를 듣고 춤 실력이 상당할 거라고
아,
오!
기대를 했거든요.
아, 진짜.
아, 저도 너무 유진님도 기대되시죠?
아, 뭐 잠깐.
네.
어, 종희님의 혹시 까불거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아, 그때 했던 거 그냥 똑같이
네.
어, 네.
이게 망치춤이나 뭐 이런 걸로 유명해가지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종희님의 까불거림 한번 볼까요?
아,
오, 오, 좋아!
오!
이런
어머, 어머!
아!
너무 잘하는데?
어!
기대 이상입니다, 종희 선수.
그, 저는 안 할 줄 알았는데.
춤.
한국체육대학교 조정부 대학생들 가방에는 무엇이 들어있을지?
어, 근데 네.
오?
가방이 같은 가방 사용하고 계세요.
아,
음.
이게 협찬 같은 거 받은 건가요?
아, 네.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건가요?
아, 저 같은 경우는 그 유니버시아드 대학 시합을 나갔는데 그것도 이제 엄연히 국가대표 그거라 저도 거기서 받은 거예요.
네.
저.
저는 아시안게임 나가면서
음.
응? 응?
아, 그러면 국가대표한테는 이 가방을 주는 건가요?
네, 노스페이스가 그거랑 여기
네네.
아,
보시면 노스페이스
아, 또
네.
이번에 맞아 맞아 맞아.
팀콜, 아, 멋있다 이거.
너무 멋있다.
어, 저 주셔도 돼요. 하나 남으면.
체대 조정부 학생들은 가방에
찾아야 돼가지고.
아, 핸드폰 있지 않으세요?
여러분 무전기가 있어요.
아, 무전기랑
아, 혹시라도 제 조난당한.
네, 무전기랑 배에서 진짜 필수로 써야 되는 거 두 개거든요.
우와! 입어봅시다.
자, 한번 예측을 해봐도 될까요?
어, 아, 네.
지피에스의 무전기잖아요. 천 미터 간다 했잖아.
음.
이천 미터 정도 가면은 조난이야. 못 돌아와.
아,
어.
그럴 때 이제 살려주세요. 나 위치 어딘가.
음.
또 물에 빠져도 부력으로 뜰 수 있게 이런 거.
어,
오, 어, 예리,
그건 맞죠?
그거 맞아요.
진짜 예리하신데요?
네, 그거 맞아요.
네.
예.
네.
나도 맞춰볼래요.
어, 예.
제 생각에는 요거를 시작을 누르면 미터가 측정되는 거예요. 천 미터 되면 그걸 알려주는 거야.
음, 음.
그럼 무전기로 스피커를 배에 태우겠죠.
아.
애들이 어 이제 몇 미터 남았어. 이천 미터야. 그런 용도 같아요.
여기에 답이 혹시 있으신가요?
있나요?
아, 거의 구십 퍼센트 맞추셔가지고.
여기가 맞췄을 것 같아.
아, 여기, 네, 맞아요, 맞아요.
에!
근데 스피드 코치라고 배는 진짜 아무것도 없으니까 내가 지금 분당 몇 회 속도로 젓고 있는지 아니면 몇 미터를 갔는지 몇 분에 도착을 했는지 필수.
음, 맞, 맞았네. 어.
그러면 대회 중에도 무전기를 써도 돼요?
아, 대회 중에는 이 스피드밖에 안 돼요. 이런
아.
<gasps>
전자기기는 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이것도 몰랐다.
아, 뒤에서 재밌는 거 있었어요.
아, 진짜요?
우와, 너무
예, 예.
우리 다음 거 한번.
기대돼요. 보겠습니다. 무전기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네.
저는 운동선수라서 약간 아령 혹시 들고 올라나 약간 이런 거 생각.
저는 약을 챙겨
야.
우와.
다니는데 두 개는 수분 충전할 때 물에 타먹는 거.
음.
협찬이 많이 들어오나요?
한 번 받을 때 백만 원어치씩 받아가지고.
한 명당?
네.
<gasps> 와.
파워젤인데 이거는 많이들 드실 수도 있는데 운동 중에 먹어도 되고 저는 운동 나가기 한 삼십 분 전에 먹는 거거든요.
음.
하루에 하나씩만 먹을 수 있어가지고 이거는 시합 중에 먹는 건데 공부하는 학생들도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안 걸리면?
이에너지라고 피곤할 때 먹으면 그렇게 좋다고.
오. 효과 보시나요?
약간 시합할 때 먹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시험 기간이라. 어?
오!
오.
진짜요?
네.
어머, 대박.
이런 말 제 입으로 잘하지만 올 에이플 또 놓치지 않기 위해서 또
<laughs>
음.
한번 올 에이플에 달성해 보도록 해볼게요.
비씨에이 정도?
아, 비씨에이도, 비씨에이도 같은 회사 같은데요?
아, 비씨에이.
네, 이것도 협찬.
헉, 협찬이 진짜 잘 들어온다.
그러면 협찬인 걸 제외하고 일 등 하나 골라볼까요?
네.
하면서.
아, 나 이제 아시안게임 또 나가.
네.
근데
네.
어, 진짜 여기 중에서 하나만
하나만 먹으래.
<laughs> 아,
어.
먹어야 돼.
너무 극단적인.
저거까지 포함해가지고.
결승이야, 결승.
저는 파워젤을 먹겠습니다.
파워젤.
파워젤! 저는 파워를 제일 처음 들었을 때 바르는 건 줄 알았어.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나도, 나는 왜 운동선수, 어.
먹는 거라고 생각 못했어.
음, 짜먹는 거. 막 힘이 울끈불끈 솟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름, <laughs>
어, 진짜요?
<laughs>
근데 이런 거 알지?
이름대로.
아, 먹었으니까 쏟아야지.
네, 네, 네.
아니면은 내돈내산이면은 돈 아까워 살아도 손깨트 해야 돼.
어.
요거는 협찬 제품이 아니군요.
아닙니다. 네.
내돈내산.
네.
어.
와, 여기 일동제약 사장님들 광고주 네, 보고 계십니까?
아, 일동제약 거야 또. 아.
우리 유진 선수님께서 일 등 제품으로 일동제약 골라주셨습니다.
아, 아 일 등으로 일동제약.
일 등인
네.
어.
일동제약 제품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다 제 돈으로 주고 샀어요.
어, 지금
이렇게 세 개 정도 먹는데 포도당
포도당.
어머,
개예요.
포도당.
저 하나만 주세요. 이거 먹어야겠네요.
아, 저는 세 개씩 드세요.
우리 지금 하나씩 먹을까요?
어, 좋은데요?
네, 우리 피디님 하나 먹을래요? 우리 같이 먹어보도록
어.
저도
할게요.
우리 이거 이거 한번 해줄까요?
<laughs> 띄워드리겠습니다.
첨부로. 예.
네.
씹어 먹나요, 빨아 먹나요?
어, 살짝 레몬씨 느낌 나는데?
주입시키는 느낌으로. 음.
그거보다 그 좀 덜 단 느낌.
피곤할 때도 먹고, 그리고 배 타서는 이렇게 큰 통을 들고 탈 순 없잖아요.
음.
그리고 한 번 배를 타면 계속 물에 떠 있다가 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만한 수시로,
아,
아, 수시로.
음, 음.
예, 가지고 그냥 계속 먹는 편이에요. 하나 두 개씩. 저도 똑같이 아르기닌인데
어, 이것도 아르기닌.
아르기닌, 아르기닌.
원래 엄마가 사준 게 제일 좋은 거라고. 비씨에이 이것도 워낙 유명해가지고 이게 물통인데,
몬스터. 음. 아.
이거는 정수기 이거 아닌가요?
예, 이게 대용량이라 이제
아, 좋겠다. 한 번 떠놓고 계속 먹기가.
네, 네, 저 이제 물을 또 뜨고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한
훈련을 오래 하니까. 음.
아.
번에 많이 해서 배에다 실어놓고.
어?
이거는
어, 이것도 팀코리아야.
어, 어, 어 근데
아시안게임 나갔다가 이제 기념품으로.
음.
어, 근데 저는 이번에 대표팀이 처음이어가지고 그냥 준 모든 게 다
잠깐만요. 이거 안 쓴 것 같은데요? <laughs> 잠시만.
잠시만.
<laughs>
이거 너무 새 거고 그냥 맹물도 안 받았어.
예.
이거는 새 냄새 나고.
이거 사용하신 거 아니잖아요, 유진님.
방금 방금 뜯었어요. 아니, 아니 물병이 앞으로 쓸 거예요.
지금 이거 촬영한다고.
이거, 이거 쓴 거 맞아.
아, 저는 네.
어, 입구에 물때가 있잖아.
해줬어요.
아, 맞아요.
아, 이-
아, 이건 진짜 쓰는 거예요.
어, 오!
어, 이거 선글라스 같은데? 맞아요?
네.
오, 맞아.
이거 아시안게임에서 간 거.
어, 진짜요?
받은 거예요?
네.
이건 팀 코리아로 아니면은 협찬?
협, 협찬으로요. 오클리에서.
협찬으로.
네.
뭐 맞죠?
네, 오클리요.
음.
오클리.
보통 얼마 하나요?
한 이십만 원?
한번 써보세요. 네.
네, 써보셔.
잠시만요.
아, 저 잘 어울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영화 보러 온 거 같은데?
이십만 원짜리.
이거는 안경이라 고글.
고글.
네, 고글.
고글. 저도 한번 써봐도 될까요?
고글, 네, 엠씨님 써보세요.
네.
어, 이런 거 안 어울려가지고 제가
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리는데요?
오, 카리스마 있는데요?
아니, 잘, 아니, 너무 잘 어울리잖아.
어, 카리스마 있어요. 음, 음.
제가 다음 주에 대만 가는데 빌려주실 수 있나요? <laughs> 와, 이거 이쁘다.
이거는 내돈내산인데
이것도 뭐야?
아.
삼십만 원짜리.
이게 더 비싸네요?
네, 이건 변색되는 건데 지금 투명색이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햇빛 받으면 이제 까맣게 변하거든요.
우와!
우와, 이거는 너무 신기하다.
이거 백 퍼센트라고.
이거 진짜 이쁘다.
그죠?
근데 고글을 쓰는 게 태양 햇빛 때문에 쓰는 건가? 아니면 물 튀겨서?
네. 아, 햇빛 때문에요.
햇빛 때, 아, 물은 안 튀긴다.
네.
안 튀.
물도 튀기는데, 네.
튀기긴 해요.
어.
어, 저는 이게 저랑 잘 어울리는 것
어, 그러게요.
네.
같아요.
잘 어울려요.
맞죠? 잘
음.
네.
어울리죠?
네.
저도 한번 써봐도 될까요?
아하, 그것도 잘 어울릴 거잖아요.
어, 아, 저 약간 다 잘 어울리는 병이 있어가지고.
어.
오, 오, 진짜 잘 어울려요.
어, 어, 진짜 괜찮은데요? 네. 진짜 다 잘 어울리신데요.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음. 저도 오클리 건데 이것도 유명한.
오!
잘 어울릴 것 같아.
우와!
멋있어요.
체육 선생님 느낌 나.
아, 이제 원래 평상시엔 이런 식으로 쓰고 있다가 이제 배 탄다 하면은
오.
진짜 멋있다.
조정부만의 전용 포즈 이런 거 있으신가요?
네, 딱히
그럼 우리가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어, 아, 아 이렇게?
이렇게요.
No, no,
No!
아,
No!
no.
오!
찍을 때마다 몸을 내밀면서 네? No!
No!
이제 뻔한 거 선크림.
어, 기다려왔어요.
선크림. 닥터지 선크림.
요거는 내돈내산인가요?
이거는 엄마가 줘.
어.
근데 보통 조정 선수들이 거의 다 여기를 많이 써요.
어? 똑같네?
닥, 선크림 하니까 좀 궁금한 게 거의 가부키 마냥 허옇게 선크림을 바르더라고요.
아, 음. 햇빛이 위에서도 내려오지만 배를 타면 반사가 되는 것도 심해서 일부러 더
다가
음.
두껍게 바르는 편이고, 운동을 하다 보면은 땀에 이렇게 자꾸 닦다 보면은 자꾸 지워지니까 일부러 더 많이.
어.
더 많이 발라.
이마까지 바르게 되면 땀 흐르면서 눈에 들어가가지고.
맞아 맞아. 다른 데는 목이나 몸은 안 바르세요?
음,
몸은 안 발라요. 맞아.
얼굴만 그거야. 난 그래서 이게 대회 규정인가
음.
아,
싶었어.
여자 다른 사람들은 이제 목도 바르기도 하고 손등도 바르고
음.
아,
음.
손 이렇게 바르거든요.
우와!
저,
이거 캐리비안 베이 갔다 오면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저 깜짝 놀랐어요.
이제
저는 요- 거의 요것만 써요.
응.
지금도 이거 한 개만 바른 것 같아요.
지금은 이게 안 바른 거예요.
어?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요?
이게 이거를 맨날 바르고 진짜 얼굴만 안 타버린 거예요.
발라서
이게 이게 목은 까만데 <laughs> 목에는 안 바르거든요.
아,
안 바른 거였어?
근데 어.
이게 원래 본인 색이고 목이 탄 거야.
한 거야.
아, 그쵸, 그쵸.
어,
맞아, 맞아.
네.
이거는 방지를 맨날 해줘가지고.
우리 조정부 대학생들이 뽑은
저희 조정 선수 저희 한국체육대학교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요거 많이 쓰니까 광고 주시면은 광고 효과가 확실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닥터지 바르고 얼굴 안 탄 거 아니에요?
그쵸.
오, 효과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효과는 제가 지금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즈라고 또 배 탈 때 입는 전용 옷이, 옷이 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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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로 이렇게.
네, 이거는 이제 한국체대 팀복이고 대표팀.
음. 대표팀. 어, 다르다.
이번에
대한, 대한조정협회.
아,
조정부 대학생들 가방에는 타이즈.
모자랑 헤어밴드, 모자는 거의
헤어밴드.
음.
필수여서.
헤어밴드는 땀?
네, 땀이 내려오면 이제 타다 보면은 눈을 감고 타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크림 이런 거 열내는 걸 좀 도와주는 건데요.
음.
바르고 약간 마사지 해주고 그리고 이제 워밍업 하면 확실히 잘 풀리고 땀도 잘 나가지고.
음. 그건 맨소래담밖에 몰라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그런 느낌?
근데
아, 어?
열내줄 맨소래담.
그거보단 조금 약한.
약한 거.
치약과 폼클렌징 사이.
네. 보통 이제 허리나 허벅지 이런 데 많이 발라요.
어? 싸한 냄새 아닌데? 나 냄새 좋은데?
음. 음.
이렇게 바르는 사람 처음 봤어요, 사실. 보통 손에 막 짠 다음에
그 이거.
맞아요. 이렇게 뭐 허벅지 이렇게.
허벅지를 마사지 하듯이, 아, 요러면 이제 근육이 안 풀리고요.
아.
사실 허벅지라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마사지를 해주면서.
어. 푹 부러지라고.
아, 아 그러면 제 팔을 한번
아, 팔!
뭉치셨나요 지금? 피, 피티 받아서?
지금 어때요?
어,
어때요?
<laughs>
어, 예.
전완근이 굉장히 딱딱해져 있어요. 제가 바로 풀어드릴 수 있거든요. 조금만 해서 먼저
오, 체대생이 해주는 마사지.
오, 오,
시원해요?
풀어가지고
좋아, 좋아. 어, 여기서 호강하고 가는데 나.
<laughs> 슈퍼
오,
짧게 요, 예, 요런 느낌으로 정도 해주고 스트레칭.
스트레칭 크림입니다. 지금 느끼는 건데 종희 선수가 굉장히 섬세한 것 같아요.
오.
아, 좀 많이 챙기는 스타일이에요.
어.
어, 주변에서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응.
또 별명이 종이의 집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맞습니다.
네.
뭐 종이 비행기, 뭐 에이포 용지 이런 건 다 제 별명이라고.
<laughs> 종이 비행기. 아, 에이포 용지까지.
종희 선수의 마지막 제품은 무엇일까요?
Music is my life라고.
Music is my life야 또.
I like.
제가 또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거든요. 이엔에프피들은 음악이 없이 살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시합장 가거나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아니면 몸 풀 때 들으면서.
어, 그니까요.
어, 끼니까 완전 운동선수 같아요.
음,
솔직히 무전기는 진짜 아무도 생각 못할 거야.
그럴 것 같아요.
지피에스도 생각 못 할 거예요.
어, 지피에스 생각 못하지.
<laughs> 누가 대학생 가방에 지피에스가 있어요. 우리 이제 선수님들의 소감 들어볼까요?
네.
되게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그냥 놀다 간 느낌이고, 저희 가방에는 이게 굉장히 일상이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반응이 좋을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기회를 먼저 주셔가지고 이제 조정부 홍보도 되니까 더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기대했던 대답을 못 들은 것 같은데 무슨.
어, 유진 유튜브 안 하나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하실 생각 없으세요?
네.
어, 그렇군요.
일단 제 가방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놨는데 발가벗겨진 기분이 <laughs> 들어요.
아, 아, 아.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오늘 한체대 조정부, 체육학과 조정부의 가방을 한번 살펴봤는데 저희도 신기했지만 여러분들도 신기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체대 체육학과 다른 부, 내 가방에 다른 거 더 재밌는 거 있다 소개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스포츠산업학과 일구학번 허성미입니다.
이분에게 말씀해주시면 저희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으니까 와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체육대학교 조정부였습니다.
노려졌다.
노르졌다.
No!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어, 이게
어떻게 주는 거야?
노래가 안 맞아.
이게 이렇게 하고 갔다 와가지고. 어, 맞아요.
어, 잘한다.
잘하시네.
<laughs> 왜 이렇게 잘해요?
이것도 찾은 거야?
아, 같이?
머리를 틀려 이렇게.